오.
선생님 신청서예요.
아, <laughs> 네, 또 왔구나. 어, 이름 예쁘다. 이분은 서울 사람이네?
아, 진짜요?
네.
주량은 얼마 정도래요?
<laughs> 요, 이분 뭐 준수하네. 소주 반병, 맥주 두 병.
어.
아, 뭐 이 정도는 준수하지. 아,
그럼 좋아하는 색은요?
일단 여성분인데, 음, 색깔은 연보라.
네.
아, 회, 회기가 도는 연보라. <laughs> 회기가 도는 연보라 뭐야?
약간 탁한, 탁한 연보라.
아, 그런가요?
네.
음,
오늘은 재밌는 사연 있나요?
아, 있지. 어, 어, 아, 아, 이게 재밌는 게 아니라 이것도 약간 슬프네.
음,
아, 세상에서 제일 멋진 것 같아요. 아니, 칭찬이지, 이제.
그쵸.
아, 그리고 어제 퇴사했어요. 아, 이제 글을 극, 극 반전. 화장실에 예쁜 넌 소원 성취하리라 보고 힘이 났어요. 우리 여자 써 있는 거 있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행복하세요. 이렇게 간단하게만 썼는데, 아, 그러고 나서 이 신청서를 쓴 이유는, 어, 이유가 있겠지. 과일 맛이 나는 거 좋아하고, 좋아하는 과일이 오렌지. 어, 보라색을 주로 좋아하시네.
음.
첫사랑의 색깔은 보라색.
어.
비티에스 좋아하나? 그리움의 색깔은 노을빛깔. 음, 애인에게 사주고 싶은 디저트는 크림 브렐레. 크림 브렐레. 과일 맛이 나는 연보라빛. 크림이 있는. 좋아. 해줘야지. 오, 나이가, 어, 나이는 안 써있어. 근데, 어, 몇 살일까? <laughs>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예쁜 과일 맛이 나는 연보라 칵테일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이, 큐, 큐. <laughs>
신보라 씨, 내가 이거를 신보라? 맞나? 아, 신누리. <laughs> 신누리님의 칵테일 완성했습니다. 신누리님이 원했던 그 연보라빛, 이 정도면 그 색깔에 가깝지 않나. 어때?
확실히 연보라예요.
그지? 크리미하고 과일맛 풍성하고. 여기 과일이 몇 가지 들어갔냐면 사과, 파인애플, 레몬, 라임, 오렌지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다 이제 피치, 포도 이렇게 일곱 가지. 독하진 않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맛을 한번 볼래?
네. <laughs> 어, 되게 오묘하게 맛있어요.
어때 어때? 오늘?
네. 그 과일 맛이 다 섞여가지고 오묘해요.
오씨. 그래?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나도, 나도 먹어봐야지.
네. 신비로운 맛?
<laughs> 아, 상큼하네.
맞아요.
달달하고. 음, 퇴사한 신누리님 지금쯤 다시 재입사했을까? 아니면 다른 데 재취업했을까? 모르겠지만 새로운 시작하시는 분들이 약간 달달한 게 좋지, 쓴 거보다는.
그쵸. 그쵸. 어, 진짜 술 맛이 안 나요.
음, 안 나지?
네.
이거 알코올 들었다니까. <laughs> 이거 알코올 들었어. 음, 한 번 더 먹어봐. <laughs> 너무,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음, 이거 언, 언제 마시면 좋을까, 이게?
음, 취업 전.
취업 전에. <laughs>
취업 시작하고 먹으면 의미가 약간 없으니까요.
신누리님이 영상 보고 취업 전에 오시면 되겠네.
좋아요.
자, 신누리님 칵테일 만들었습니다. 만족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영상으로 잘 편집해서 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누리님, 아, 칵테일 이름 제가 이렇게 정했어요. 그때 같이 온 되게 어렴풋이 남성분이, 그 남성분이 쓴 걸 내가 봤는데, 음, 신누리님이 연상이시더라고. <laughs> 어, 어, 그래서 칵테일 이름을 누리 누나라고 줬어요.
매력있다. 어, 달달해.
<laughs> 누리, 누리 누나.
<laughs>
누나가 뒤에 또 붙으면 남성들은 또 감성이 또 물씬, 예, 살아납니다.
있죠. <laughs>
자, 지금까지 신누리님 칵테일 만들어본 nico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